영미! 야!
김은정 선수 아주 신중하게 라인을 보고 있어요.
네.
그냥 찔까? 그냥 찔까요? 어?
째까요라는 표현을 썼어요.
네, 깨끗하게 제거해버리자라는 뜻이죠?
야!
한 번의 sweeping만으로 먼지를 제거하는 흡입력.
아, 지쳐 보이는데요. 아, 교체하네요.
청소 시간이 길어지면 듀얼 배터리 교체.
원은 닦지 말고 기다리라는 소린데요. 왜일까요?
영미 청소해도.
아, R9이 대신 닦아주네요.
음성인식으로 청소를 스마트하게.
헐! 더 세게, 더 빨리 닦아내라는 거죠.
무선 최고 이백오십 와트 흡입력.
네, 좋습니다.
네, 가야죠. 라인 봐야 돼요. 힘 좋아요.
아, 일 번 쳐냈어요.
네, 이 번도 쳐냈어요.
싹 치웠어요. 트리플 테이크아웃! 예술입니다.
완전 예술이네요, 예술!
스마트 인버터 모터로 강력하게 집안의 먼지를 깨끗하게. 대표 선수답게, 코드제로답게. LG 코드제로.